어디요?
그, 그, 그 포켓 말고 저, 저 위에.
아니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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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거기 우리
아니, 아니, 그 12시 방향으로 그 포켓.
얼마 좋은지 알아?
아니, 거기 말고.
그 이거 이거?
아니, 아니, 왼쪽에. 팁투로 바로 밑에.
손을 바꿔가지고 한번 더 잡고 왼쪽에 한번 더 잡고 왼손 위로.
팁투로 바로 밑에. 팁투로. 아니, 저쪽. 저 위에. 너무 멀어. 팁투로, 팁투로 옆에.
그럼 직도로 3시 방향 들어가면 돼.
아니, 이쪽으로, 왼쪽으로. 어, 하얀 거 칠져 있는 거 있잖아. 아니, 저 위에, 저 위에. 저 위에. 그거, 네가 지금 보고 있는 거.
직도로
그 포켓 있잖아, 포켓.
예.
그, 거기까지 치면 안 돼. 아예.
그, 그걸 쳐야 돼 그거를.
너 근데 밑에 거 했잖아. 밑에 거에 손 놓지 않았어.
그 포켓 포켓 던져야 돼.
아, 역시 춘천 분들이 힘이 세네.
너 밑에 거에 있는 거 같은데, 바로.
아, 핀치 힘을 쓰지?
춘천 분들이 힘이 세. 이 정도는.
핀치가 풀리네.
종이야, 이 춘천 분들 힘 쓰는 거 봐봐.
포켓 하면 안 아프다니까. 덜 아프다니까요.
용, 용화산이 대체로 크랙이고.
그러니까 새끼는
어제 장어 먹어서 그래요.
아, 장어를 오늘 먹어야 돼.
아, 그렇지. 우리는 어제 홍어를
아, 저렇게 먼저 먹고 시작해야지.
한두 번 하면 괜찮은데.
먹었는데, 아.
그래야 힘을 쓰지.
야, 승길아. 야, 저, 저, 우리 저 홍어하고 장어하고 장어가 힘이 더 세나 보다, 야.
아, 지금부터 장어 먹으려면 그만 먹어야 돼. 오영아, 장어 먹으려면 지금부터 그만 먹어야 돼.
먹어야지. 나 깜빡
우리도 먼 길 왔는데 춘천에서는 와 상당히
너무 거야? 더 멀어?
춘천이 더 가깝지 않아?
강원도잖아, 더 멀지.
충주에서 한 시간 반인데 그럼 여기 우리 네 시간 왔는데
우리 세 시간.
고구마 됐는데.
3시간 넘게 걸려 3시간 반.
아니, 그건 오다가 아니야.
아 중간중간 태우고 뭐 쉬고 이러는 바람에.
도영아, 너 춘천이 어딘지 모르지?
고구마
춘천 호반의 도시 아니야, 지금.
춘천 가봤잖아, 우리.
춘천 막국수, 닭갈비.
나는 춘천에서 한 3년 살았거든.
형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. 한 번만 더. 이쯤 내려? 네, 한 번. 모르지.
강원도.
아산 간다 아산.
진짜 내가 춘천에서 근무할 때는 겨울 되면 이제 아침에 이제 강가에서 막 이제 올라오.
달려!